자, 여론조사 박시영 대표, 이택수 대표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저희 조사상으로는 횡보 정도 됩니다.
네. 네.
횡보. 예, 리얼미터로는 올라갔다가 조금 꺾이는 추세인데 종합하면은 약간 하락 정도 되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한 최근 3주간 뭐 약간 등락 이제 거듭하고 있는데요.
예.
1.5%포인트 하락한 수치를 기록했고 초 중반까지는 상승세를 기록했는데 이제 코스피 지수가 최고치를 이제 경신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주 후반에 3대 특검법 관련 여야 합의가 이제 결렬되면서 특히 여당 내에서 잠깐 갈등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어제 이제 봉합이 되긴 했습니다만 주 중반 후반에 여당 내 네네.
영향이 좀 있었을 수 있죠.
네, 네.
그때
<clears throat> 네.
그래서
꽤 크게 시끄러웠으니까.
주중에 조사했던 한국 갤럽 같은 경우는 5%포인트 하락한 수치를 나타내서 지금 전화 면접은 뭐 그래도 아직까지는 60% 초중반까지 나오는 결과들이 있고 ARS는 50% 후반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여론조사 꽃 조사 특징은 대통령 지지율에서 두 가지 특징이 나타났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전화면접 조사, KT 조사하고 ARS 조사하고 긍정평가의 수치가 상당히 유사해졌습니다. 그만큼 ARS는 좀 상승을 했거든. 3.2%포인트 상승을 해서 전화면접 조사에서는 대통령 지지율이 69.1, ARS 조사는 64로 두 조사의 지지율 격차가 굉장히 비슷해졌다.
예.
격차 별로 없었다는 게 하나 특징이고, 두 번째 특징은 지지층의 지지 강도가 강해졌다는 측면이 두드러지게 드러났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매우 잘하고 있다라고 응답했던 사람들의 수치가 이전 조사에 비해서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전화면접 조사에서 비슷한데 예, 강도 맞습니다.
전체는 비슷한데 매우 잘하고 있다가 상승했다.
그 안에서 전화면접 조사나 ARS 조사 공이 매우 잘하고 있다는 응답이 높다.
그러니까 잘하는 편에서 매우 잘하고 있다로 이동한 게 한 5% 정도 되는구나.
이동했다. 예, 5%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
지지 강도가 더 강해졌다.
네.
수치는 거의 비슷한데.
그러니까 또 요일 변수로는 그 미국에서
네.
네.
근로자들이 석방이 주중에 조금 혼선이 있어서 좀 지연됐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금요일 날 귀국을 했는데 뭐 꼭 같은 경우는 이제 금토 조사하고 귀국된 다음에 조사가 또 많이 반영이 돼서 많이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말에 왔지. 그게 반영이 됐겠죠. 예.
특징적인 게 사실은 대통령 지지율은 엇비슷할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사실은 정당 지지도가 상당히 관심이 있었어요.
지금
왜냐하면 당내 잡음이 있다 보니까.
잠깐만요. MBC 조사로는 이것도 지금 자료 있습니까? MBC는 63%, KBS 조사라는 66% 정도
KBS.
네.
돼요. 예.
네네.
KBS 조사는 저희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왔죠.
이거 MBC고 그다음에 KBS 거.
네.
KBS는 66이 왜 안 나오고 숫자가 없어?
66입니다. 저게 합치면. 아니 38 플러스 28. 저 산수를 잘 하시면 됩니다. <laughs> 38 플러스 28.
그런데 66이라고 써주면 되지.
네.
왜 뭐 저렇게 표를 만들었어?
<laughs>
<laughs> 매우 잘하고 있다면 달랑 이렇게.
가독성이 좀 떨어지긴 하네요.
표가 왜 없어?
네.
그럼 대통령 지지율이 38% 같잖아.
맞아요.
네, 그렇게.
표를 이상하게 만들었네.
예. 예.
<laughs> 하여튼 저걸 합치면 66입니다. 예.
보통 이제 MBC, KBS 이렇게 지상파들이 특집 조사 100일 뭐 1년 특집 조사할 때는 이제 여러 가지 성과들을 설명을 하기 때문에 정례 조사들보다는 조금 높게 나타난
예. 조금 더 높게
예,
가능성이 있습니다.
나올 수 있죠. 예.
예, 예.
정당 지지율은 리얼미터는 거의 똑같이 횡보고, 예.
예, 횡보했습니다.
저희는 정당이 주말에 해가지고 살짝 올라갔어요. 예.
ARS가 올랐습니다.
예, 살짝 올라갔다.
예.
예.
근데 이제 차이가 2배 이상 민주당하고 국민의힘 이 차이는 다른 조사들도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렇죠.
KBS, MBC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예,
네, 주말에 당내 갈등 봉합, 그다음에 근로자들 귀국 뭐 이런 소식이 오른 것으로 나타납니다.
네, 네, 국민의힘 지지층들은 아마 민주당 지지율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갈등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그래서
예.
예상을 했을지 모르는데 실제는 그렇지 않았다. 예.
대통령이 피해를 봤어요.
<laughs>
<laughs> 대통령이 피해를 봤어요. 당이 피해를 봤다기보다는 이 사람, 그 대통령이 그런 말도 했잖아요.
예.
아니, 나는 알지도 못했는데 나에게 책임 묻는 사람들도 있더라.
예, 그렇죠.
원래 이제 그 최고 책임자한테 사람들이 책임을 묻게 되는 실제 내용하고 상관없이 뭐 그런 영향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대통령실은 뭐 지난 주초에는 여야 지도부 오찬 회동도 하고 또 100일 기자회견이 있었기 때문에 좀 많이 상승할 것을 기대했을 텐데
예. 예. 예.
그렇죠.
또 여러 가지 다른 악재들이 조금 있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강원도 한번 가시지 않았습니까?
네.
김진태 도지사 기억이 나는데 강원도 갔더니 역시 강원 제주에서 지지율이 전화면접 조사에는 7%포인트 오른 58.6으로 나왔습니다.
가는 이유가 있어요.
예, 맞습니다. 효과 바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자기 돈이니까 관심 있게 보는 사람들이 생기거든요.
예. 그렇죠.
예.
지역 매체에서 또 많이 다뤄주고.
강원도민 아니면 또 안 보게 되고 강원도민은 보게 되고 그래서 그 지역의 효과가 좀
그렇죠. 네.
또 여야를 물론하고 이제 지자체장들 만남 또 현장에 가서 대통령이 지자체장보다 조금 더 많이 아는 것 같고 챙기는 것 같고 이런
생기고.
예.
모습을 좀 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해당 지역에서 지지율이 조금 높게 나타난 거죠.
예.
자, 그리고 100일 기념 저희가 국정평가를 해봤는데 저희는 이제 전화 면접으로 주관식을 해봤어요. 한번.
네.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뭐냐 이거지.
네.
이거 중요한 거거든요.
매우 중요하죠.
제일 먼저 떠오른 단어가 경쟁, 민생, 부동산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거를
민생지원금 소유 쿠폰, 또 주식시장 코스피 상승한 거, 부동산 정책 잘했다 이런 얘기들이 쭉 나옵니다.
잘했다. 이게 주관식으로 그러니까 보기를 주지 않았어요. 저희가.
예.
네.
보기를 주지 않고 이재명 대통령 100일 동안 잘한 분야 뭡니까? 물어봤더니 제일 먼저 이게 경쟁, 민생, 부동산 이게 먼저 나왔고 그다음에 외교안보, 한미 관세협상 잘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
정상회담도 잘했다.
예.
이 여론이 두 번째로 컸고요.
네.
의외로 검찰 개혁은 4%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 이게 좀 특이한 것은 보기를 주잖아요.
네. 예. 그럼 올라옵니다.
그렇지. 왜냐하면 내 생활하고는 진짜 관련이 없다 보니까
그렇죠.
예.
바로 머릿속에 떠오르진 않는데 보기를 주면 바로 올라와요,
네.
이게
이게.
네.
중요한 과제라고 인식하고 있는 거죠.
저희가 그래서 전화 면접하고 ARS를 달리 해봤거든요.
예.
전화 면접은 보기를 주지 않고 주관식으로 하고 ARS는 보기를 줬어요.
네.
아니, 전화 면접도 보기를 줬습니다. 근데 두 가지 다, 예, 두 가지 다 해봤습니다.
보기를 줬다고?
전화 면접은 보기를 안 주기도 하고 줘보기도 하고. 그래서 보기를 준 ARS 조사와 전화 면접 두 가지가 다 있는데, 예, 둘 다 했는데요.
아, 둘 다 했나 우리가? 나보다 어떻게 자세히 알아? <laughs>
<laughs> 근데 이제 특징은 말씀하신 대로 ARS 조사에서는 검찰 개혁 이 부분이 18.4로
아, 그거 잘못한 거예요.
따로 예.
전화 면접은 보기 없이 했는데 나중에 묶은 겁니다.
아, 묶은 거구나.
묶은 거죠. 예. 예.
아, 묶은 겁니다.
그래서 수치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서 말씀하시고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ARS에서는 말씀하신 검찰 개혁하고 그다음에 또 하나 눈에 띄는 재난안전이
네.
네.
KT에서는 2.1이었는데 ARS는 7.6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네. 강원도 강릉이 특히 11.9로 높게 나왔습니다.
상대적으로.
강원 제주에서는 재난안전이.
자, 그러니까 K 전화 면접 다시 한번 띄워봐 주세요. 전화 면접은 경제, 민생, 부동산, 외교, 안보. 전화 면접 아니요. 국정운영 주관식 한 거요. 처음에 띄운 거. 주관식. 예. 주관식은 이렇게 돼 있어요.
예.
22.4, 13.7, 5.6이 협치, 그다음에 개혁 4.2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재난안전 2.1에 불과합니다. 생각이 잘 안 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데 보기를 줬어요. 보기. 이번에는 69.6%가 잘한 분야가 있다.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분야가 있다.
네.
긍정적인 수치죠.
네.
1번이 경제, 민생, 부동산인 건 똑같은데 검찰 개혁이 18%로 갑자기 위로 올라옵니다. 보기를 주니까 아, 이거는 중요한 거지.
그렇죠.
내 일상에는 영향이 없는데 중요한 거지.
네.
그래서 확 올라와요.
객관식으로 물어볼 때는 이제 보조인지도 조사고 주관식은 비보조인지 조사기 때문에 당장 나랑 관련 있는 것을 먼저 응답을 하게 되는데 경제 민생 그리고 이제 상대적으로는 외교 안보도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높게 나타났는데 ARS에서는 네,
그렇죠. 네 번째로 떨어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검찰이 개혁이 굉장히 높게 나타났고
민생과 개혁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가장 두드런 특징이.
그러니까 이거는 ARS가 더 맞다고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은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뿐만 아니라 뉴스로 제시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런 이슈들은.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건 ARS 보기를 준 것이 더, 만약에 전화면접도 보기를 줬으면 달리 나왔을 거예요.
그럼요. 네.
예.
갑자기 전화 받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바로 안 떠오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비보조보다는 보조인지 조사를 하면 더 높게 나오죠.
자, 그리고 중국 혐오시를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게 처음 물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저희가 이제 뭐랄까요. 보수 진영의 여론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해서 뭐라고 물어봤냐면 민주주의 국가가 보장하는 이라고 하면서 표현의 자유, 제재하면 안 된다.
네.
이렇게 물어봤어요.
상당히 예, 좋게 표현을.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보수 진영의
<laughs>
네.
응답을 최대한 끌어내보자.
네.
그러니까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표현의 자유를 보장해 줘야 돼. 중국 물러가라는 것도 허용해야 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렇게 보기를 물어보면.
이러니까 20, 30대 여성들이 약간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민주주의 국가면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음.
왜냐하면 혐오 표현이 우리한테 잘 없어요.
예.
나치를 인정하라 이런 거 없잖아. 우리나라 표현에.
예.
그러다 보니까 혐오 표현이어서 안 된다는 55%, 57%예요.
음.
생각보다 높지 않아요.
네.
물론 부정이 훨씬 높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높긴 한데 실제 그 혐오 표현 서양에서 물어보면 이거는 법으로 규제해야 된다고 월등히 높거든요. 이거는 이제 여론조사 계속 해 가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다 안다고 단정하면 안 돼요.
몰라요, 잘.
예, 그때 그 격렬하게 했던 모습들을 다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모르는 분들이 많을 거고 이제 보기 자체에 아무튼 강력 제재라는 표현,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민주주의 국가 보장, 표현의 자유 이런 표현들 때문에 예, 좀 생각보다는 격차가 적게 나온.
예.
그렇죠. 만약에 우리는 이쪽 그 혐오 표현, 혐오 시위 같은 경우에는 혐오 표현이고 강력 제재해야 된다고 하고,
예.
네네.
그다음에 민주주의니까 표현의 자유 제재해서는 안 된다고 하고,
네.
네.
왠지 여기가 맞을 것 같잖아.
<laughs>
<laughs> 그렇게 한번 물어봤어요, 저희가.
네. 최대치를 한번.
가장 보수가 많이 잡히게 한번 해보자.
예. 예.
이재명 대통령하고 윤호중 장관 두 분의 얼굴이 이 그래픽에는 표현되는데 질문에는 안 물어본 거죠. <laughs> 윤호중 장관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마치 대결 구도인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다고 말하고 물어봤으면 훨씬 높아졌겠죠.
그랬겠죠.
예. 근데 이제 그거 싹 빼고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게 기본 바탕이구나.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흥미로운 점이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전화면접 조사가 대통령과 관련된 긍정적 수치가 더 높은데 ARS보다 이 조사에서는 ARS 조사 수치가 소폭이나마 더 높다는 거.
그렇죠. 그렇죠.
요게 특징적인 거예요. 아까 20, 30대 여성이 그렇게 응답하지 않은.
왜냐하면은 민주주의 국가 표현의 자유 이런 단어가 들어가가지고 긍정 효과가 여기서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발생한 거예요. 답변 듣다가
네.
네.
왠지 그게 맞을 것 같잖아.
네.
네. 그 용어 자체가 주는 사회적 바람직성 효과가 조금 반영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거를 넣어봤어요. 일부러.
예.
최대치가 얼마나 나올까. 바닥을 한번 확인해 보자. 자, 계속 앞으로 물어볼 생각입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이거 재밌는 건데. 건진법사 띠지. 이거 검찰이 의도적으로 폐기했을까? 아니면 실수로 폐기했을까? 의도적으로 폐기했다. 압도적.
압도적입니다.
예, 이거는 뭐 바보가 아닌 이상.
뭐 국회 청문회를 많은 분들이 봤을 테니까요.
예, 이거는 국민의힘 지지층조차
안 봤다면 모르겠네요.
예.
예, 압도적으로 폐기했다가 많아요. 의도적으로. 예, 바보가 아닌 이상. 그리고 최근에 이제 뭐 신천지 얘기도 나오고 통일교 얘기도 나오는데, 그리고 부산 세계로 교회도 나오고 그래서 종교의 정치 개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계로교회, 예.
우리나라에서는 종교가 정치에 직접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압도적입니다.
그렇습니다. 직접적이란 표현을 우리가 또 물었죠.
네.
직접적인 정치 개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종교인들이 정치에 대해서 발언할 수는 있죠.
그렇죠.
그거하고 직접 개입하는 거하고 차원이 다른 거거든요.
차원이 다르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런 게 너무 많이 쏟아졌는데 어쨌든 신천지 통일교를 우리가 명시했고요. 질문에서 대형교회가 조금 안 들어간 부분이 있어서 약간 이렇게 나왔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시민 대다수는 적극 개입은 절대 안 된다 이런 식.
예. 다음 질문은 대형교회 집어넣 순복음교회하고 세계로 교회하고 지금은 신천지 통일교는 이제 정통 기독교에서는 이단시하는 곳이니까 이렇게 나왔을 수도 있다 싶어서 다음 질문은 이제 그러면 정통 개신교라고 하는 범주 내에 있는 대형교회들 한번 물어보려고 하는 생각입니다.
예, 넣어봐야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것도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근데 한 10%가량이 종교가 정치에 직접 개입해도 된다라고 응답한 게 좀 충격적입니다. 10%가량 예, 이런 분들이 계신.
10%나 있어요.
독도가 우리 땅이 아니다라는 사람이 한 1.2% 나왔었는데 예전에 그 다음으로 제가 충격받은. <laughs> 예,
여기는 그러니까 기독교, 원래 기독교 국가주의 있거든요.
예, 예.
기독교 국가를 세워야 된다. 그쪽 사람에 가까워, 그쪽 분들이 아닐까? 요즘 거기에 노출된 분이 꽤 많거든요.
네.
그렇죠.
보수 중에 극우로 넘어가가지고.
그리고 또 신천지 통일교 또 교원들도 있는 거니까요. 예, 예, 그런 분들도 있겠죠.
그렇죠. 그분들에다가 이제 뭐 개신교 일부 분들이 정치가 문제가 있으니까 종교가
예, 예.
그렇지.
개입해야 된다 이렇게 응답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래도 예,
기독교 국가 세워야 된다는 사람들에 가까운 분들입니다. 10%나 된다.
생각보다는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